안녕하세요, 주가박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지지와 저항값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추세선을 그어서 매수가와 매도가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저점과 저점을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고점과 저점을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긋는 사람 마음이고요. 다시 말해서 이 저점과 이 저점을 이렇게 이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이 고점과 이 저점을 이렇게 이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을 필요가 없는 게 주가가 가고 있는데, 그쵸? 밑으로 추세선을 그릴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가는 방향으로 고점과 저점을 연결하시면 되는데, 자, 이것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와 요거를 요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런데 지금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는데 저점이 떠버렸죠? 그쵸? 이럴 땐 추세선을 다시 그려야 돼요. 이것은 상승각이 완만한 각에서 가파른 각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급등 패턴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것과 요 저점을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더니 또 이 저점과 이 저점이 또 떴죠. 그러면 또 연결하는 겁니다. 이거를 추세선을 쫓아가면서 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연결을 하면, 자, 추세선을 제가 계속 따라 긋다 보니까 여기서 여기로, 여기서 여기로 상승하는 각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그러니까 급등 패턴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걸 추세선을 그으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거는 밑에다 그었기 때문에 나중에 지지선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상승하는 주가에서 목표가도 잡아야 되잖아요. 그쵸? 목표가도 잡아야 되는데 이 목표가는 패널을 만들면 대충 목표가가 나옵니다. 이 패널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요, 내가 그었던 이 추세선을 복사해서 고점이나 저점이 가장 많이 만나는 부분에다가 놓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지지선을 복사해서 지금 이 고점이 있죠? 이 고점들, 이 고점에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보고 맞는 수가 별로 안 되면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제일 많이 만나는 이런 것도 다 고점이잖아요. 이런 것도 다 고점이고, 그쵸? 요것도 고점이고 요것도 고점, 그쵸? 요런 고점들에서 가장 접점이 많이 나오는 부분에다가 내려놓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요 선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왼쪽 마우스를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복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가장 상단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복사한 거니까 이 지지선은 하단선이 되는 거고요. 이 지지선은 상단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것도 상단선을 얘도 복사하고 얘도 복사해서 붙이면은 되게 복잡해지거든요. 그럼 이게 하단선인지 상단선인지 구별이 안 갑니다. 그래서 내가 복사한 선은 내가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색을 이 옅은 파랑색으로 바꿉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한번 잠깐 볼까요? 지금 이 고점에 맞춰서 복사해서 올려놨는데 위아래로 보니까 쭉 가다 보니까 어 여기 맞고 떨어지고 있네요, 진짜. 그쵸? 그 다음 여기서도 보시면 하락했다가 상승하면서 저항받았던 자리가 많네요. 그러면은 지금 이 선은 의미 있는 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향후 주가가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하면 이 선이 저항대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에서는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고 매도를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까만 선들, 이 까만 선들에서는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자, 지금 요 까만 선을 복사해서 여기다 하나 붙여놨잖아요. 그쵸? 자, 이번에는 요 두 번째 까만 선을 복사해서 또 의미 있는 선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또 요렇게 갖다 놓습니다. 자, 그리고 색깔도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선은 지금 요 선을 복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단선이고 요게 상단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보면 여기 고점에 맞았죠? 그 다음에 여기 지지받았던 자리, 지지받았던 자리, 지지받았던 자리, 지지받았지만 뚫린 자리, 그쵸? 그래서 상당히 의미 있는 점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접점이 많이 만들어졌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개 정도 의미 있는 접점이 만들어졌으니까 이것도 의미 있는 추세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와 얘가 하나의 패널이 되는 거고, 얘와 얘가 또 하나의 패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그으면 지지선이나 저항선이 되는 거지만 이 선을 복사해서 그 위에나 또는 그 밑에 긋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패널이 되는 겁니다. 요것도 패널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추세선은 그으실 때 패널로 그어놓고 대응하시면 매수가와 매도가를 잡는데 훨씬 더 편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렇다고 또 절대적으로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항상 융통성 있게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것보단 나니까, 마구잡이 매매보다는 나니까 추세선이나 추세대를 그어놓고 대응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꼭 계산하고 설명하는 것처럼 저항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식의 패턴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서 그어도 비슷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까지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요것도 컨트롤 누르고 왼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이렇게 그대로 갔다가 고점에다가 복사해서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깔 바꾸시고, 자, 요거는 지금 제가 되게 폭이 좁게, 그쵸? 왜냐하면 지금 저점들이 한눈에 다 보여요. 저는 많이 하다 보니까 어디다 놔야 이 패널의 상한선으로 적당한 자리겠다라는 게 그냥 대충 눈으로 봐도 이제 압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왔다 갔다 하면서 찾으셔서 적당한 자리에 놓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저항 맞았죠? 여기에 저항 맞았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저항 맞았죠? 이런 포인트들이 다 의미 있는 점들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지금 여기가 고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놔, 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놓는다면 만약에 얘가 잠깐 쉬었다가 돌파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단에 걸려서 꺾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각은 너무 섰어요. 보통 칼에 날이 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패턴에서는 저는 조정이 어느 정도 들어오기 전까지는 따라붙지는 않고요. 만약에 내가 갖고 있다면 거의 백 퍼센트 전량 여기서는 정리합니다. 나중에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 아니면 이런 자리에서 다시 잡아도 이만큼의 수익은 제가 챙길 수 있으니까, 그쵸? 여기서 챙기지 않고 떨어져서 수익을 반납하는 것보다 여기서 챙기고 여기서 다시 받으면 이만큼의 수익은 챙겨놓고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까지 밀려서 반등이 들어오면 이만큼의 수익을 챙기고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 이런 자신감도 생긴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할지 모르면 눈 감고 운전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불안할 수밖에 없고요. 눈 감고 운전하는데 언젠가는 사고 안 나겠습니까? 그쵸?
그리고 눈 감고 매매를 하는데 수익 날 확률이 더 크겠습니까? 손실 날 확률이 더 크겠습니까? 그거는 손실 날 확률이 더 크겠죠. 그래서 최소한 내가 사고 팔 때에는 이런 식으로 어디에서 사야지 라는 기본적인 원칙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지 하는 기본적인 매도 원칙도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실눈이라도 뜨고 매매를 하셔야 손실 확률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타점 잡는 기본 원칙에 대해서 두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하나는 전 고점, 전 저점을 찍고 대응하는 방법. 자, 두 번째는 추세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추세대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이 추세대를 다른 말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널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뭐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매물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